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아재입니다. 사회생활 사십사 년차 대기업 씨이오 출신의 은퇴한 현역 인공지능 아재입니다. 제 소개 말씀이 조금 길었죠. 어제 제가 대단한 것도 없는데 저를 만나시기 위해서 찾아오셔서 세 시간 동안 대화를 나누면서 This is Marketing이라는 책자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저를 생각하면서 지인에게 상의한 결과 사회 경험도 많으시고 풍부하시고 브랜딩을 좀 했으면 어떻겠느냐, 그런 깊은 뜻을 가지고 This is Marketing이라는 책을 저에게 선물로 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족한 점이 많기는 하지만 이 유튜브 크리에이터 생활을 하면서 아, 이제는 구독자가 천 명에 가까워지고 하니까 본격적으로 브랜딩 작업도 해야 되겠구나 하는 깨우침이 있어서 길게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그래서 보시듯이 지피티포의 앱스토어, 플레이스토어와 같은 앱이죠. 근데 이제 openAI 인공지능 챗지피티의 앱은 플러그인이니까 플러그인 서비스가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급속히 출시가 되어서 플러그인 부분에 지피티포에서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돈으로는 이십 달러 하면 부가세까지 해서 약 삼만 원 정도의 비용을 월 부담을 하셔야 되는데, 삼만 원이면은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지만은 은퇴한 현역인 아재가 보기에도 삼만 원은 뭐 삼겹살 일 인분에 혼술을 한다고 치더라도 소맥 한 병씩 하면은 삼만 원 정도 나가는 돈이니까 그거 아끼고 플러그인 서비스를 통해서 내 미래를 발전시키는데 투자비로는 굉장히 저렴한 금액이 아니냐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강의를 여러 번 들었습니다만 뭐 보통 오륙십만 원 할인을 받아서 또 비싼 거는 백만 원이 훨씬 넘는 금액들의 강의료에 비하면은 그것도 그 한 분야만 배우는 거잖아요. 근데 인공지능이 할 수 있는 모든 지식을 습득하고 활용하고 이십사 시간 임금을 지불하지 않아도 되고 노동 관련 법규에 신경을 쓰지도 않아도 되는 직원을 채용하면서 삼만 원을 지불한다고 생각하면은 지피티포의 월급이 삼만 원이라면은 저렴한 거 아닌가요? 그런 점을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우측에 보시는 화면을 이 디폴트 값 그리고 브라우즈 빙과 연동되어서 최신 정보를 제공하는 데이터 학습이 이천이십일 년 구월까지 밖에 안 돼 있기 때문에 최신 정보를 얻을 수가 없는데 빙과 결합시켜서 브라우즈 기능이 새로 생겼고요. 오늘 소개를 해드릴 플러그인 베타 버전이 출시가 됐는데 이 베타 버전에 제가 설치를 해놓은 부분이 책을 쓰는 북웜 AI 기반으로 해서 개인화된 책을 추천해주고 찾아주는 기능입니다. 두 번째는 키워드를 찾아주는 기능이에요. 콘텐츠를 최적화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인기 있는 관련 키워드를 제공을 해주는 기능입니다. 세 개까지만 조합을 하게 돼 있어요. 플러그인 서비스를 무제한으로 다 한꺼번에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책을 추천해주고 키워드를 찾아주는 이 부분에 관련되는 내용의 적절한 사진을 같이 만들어서 삽화로 집어넣기 위해서 세 가지를 우선 선정을 했습니다. 현재 추세가 어떠냐 하면은 플러그인 서비스가 지금 나와 있는 게 최고 인기 있는 부분에 대해서 열여섯 개를 보여주고 있고요. 새로운 부분으로는 아직 플러그인 서비스가 얼마가 안 됐는데 사십사 번까지가 총인데 새로 나온 게 사십 번까지라고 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플러그인 서비스를 하면은 이백육십 개가 안 됩니다. 이것은 제가 체험하기 위해서 며칠 전부터 계속 하고 있는 부분이 일곱 페이지니까 육, 칠이 사십인데 두 개를 빼니까 정확하게 개의 플러그인 서비스를 지금 체험을 하기 위해서 설치를 해 놓은 겁니다. 플러그인 서비스도 유료화 될 것이다. 분명히 머지않아. 그래서 월 삼만 원의 이용료를 지불하고 플러그인 서비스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자전적인 사회 경험에서도 제가 칠십 년대 중반에 남이 안 하던 분야를 통해서 경쟁이 거의 없이 무혈입성에 가깝게 전쟁이라고 따지면 사회전쟁을 치르면서 손쉽게 장미혁명 같은 기반이 된 게 메가트렌드에 제일 먼저 초입에 진입을 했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인공지능이라는 메가트렌드가 왔을 때 아재가 바로 참여를 해서 최일선의 유저로서 얼리 어답터로서 공부하고 체험하고 그걸 활용해서 유튜브뿐만 아니라 크리에이터로서도 활동을 하자 결심을 하게 된 겁니다. 인공지능이 굉장히 많은 것을 도와주고 내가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기 때문에 이 작업을 하게 된 계기가 된 겁니다. 인공지능이 아니었으면 저는 유튜브도 하지 않았을 겁니다. 개별적으로 오프라인에서 배우고 온라인에서 강의를 듣고 이렇게 해가지고는 장애 요소가 있기 때문에 진입을 하지 않았을 텐데 인공지능이 출현을 하면서 사회생활 사십사 년 차의 아재가 결심을 하게 되고 보잘것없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저에게는 금같이 소중하신 약 천여 명에 가까운 구독자를 목전에 앞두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나가면서 천 명의 구독자가 좋겠다는 희망과 함께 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좌측 상단의 내용을 왜 띄워놨느냐 하면은 제가 에이피아이 키를 오픈에이아이에서 받아가지고 사용을 했는데 초기에 가입을 했을 때 십팔 달러씩을 줬습니다. 그런데 오토지피티를 사용하고 소개해드리느라고 사용한 게 영 점 칠구 달러밖에 제가 소진을 못하고 기한이 만료가 됐어요. 그래서 카드를 등록을 하고 에이피아이 키를 받아 놓았는데 지금 십 달러 중에 하나도 안 썼습니다. 이틀 전부터 플러그인 서비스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체험하기 위해서 무지막지하게 영상 올리는 것도 좀 자제를 하면서 많이 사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에이피아이 요금은 청구가 되지 않고 있으니까 요금 폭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염려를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이 billing에 가서 또 usage limit를 갖다가 걸면 스마트폰에서 데이터 사용량에 락을 걸어 놓듯이 여기도 hard limit, soft limit라고 해서 십 달러, 구 달러에다가 월 사용료 기준으로 제한을 시켜놔서 요금 폭탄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이런 예방 장치도 있기 때문에 꼭 사용을 해보시라는, 삼만 원의 월급을 주고 직원을 채용한다는 마음으로 생각하시면 돈도 아니죠. 예, 사설은 줄이고 여기서 챗지피티의 플러그인 서비스의 몇 가지 조합에 대해서 체험한 부분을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서비스 중에 밈을 만들어주는 기능이 있어요. 밈을 만들어주는데 제가 원하는 코믹한 밈을 하나 만들어 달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의 표정입니다. 일을 하라고 하면 이렇게 울상이 되는, 그리고 넷플릭스에서 새로운 시리즈가 나왔다고 했을 때는 즐거워하는 아주 내용에 맞는 코믹한 밈을 하나 만들어 줬습니다. 그리고 다시 요새 한류에 대한 부분이 있으니까 한국에 대한 호감을 나타내는 밈을 하나 만들어줘 했어요. 썸네일에 한국의 문화, 음식, 케이팝 이런 부분을 상징하는 여인이 지나가니까 여자친구와 가던 남자친구가 눈을 못 떼고 바라보는 한류에 푹 빠져 있는 모습을 밈으로 묘사해 줬습니다. 따라가는 여자친구의 눈길을 보시면 남자친구를 뺏겨서 분노하는 표정이 보이시죠? 이렇게 하는데 몇 초 걸리지 않고 밈을 만들어 줬습니다. 그래서 밈 제작하는 것도 여러분이 이걸 하나 쓰면은 삼만 원의 본전은 뽑지 않겠습니까? 저 이미지를 만들 필요도 없고 작업할 할 필요도 없고 편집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그러면 인공지능을 사용하는 사람과 사용하지 않는 사람과의 차이를 비교하는 밈을 만들어줘 해볼게요. 원하는 대로 쓰면 됩니다. 제한이 없으니까. 그러면은 meme generator가 세 개의 플러그인을 제가 조합을 했는데 해당되는 플러그인 서비스가 작동이 됩니다. 자동으로 알아서. 여기를 누르면은 이제 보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인공지능을 수동적으로 업무를 수행하는 사람은 뇌구조가 이렇게 되고요. 뇌가 작아진다는 의미네요. 기본적인 소프트웨어 툴을 쓰는 사람은 이렇게 되고, 오토메이션을 해서 하는 사람은 이 빛이 납니다. 그런데 에이아이가 되면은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아주 딱 시기적절하고 비교가 딱 어울리는 밈이 아닌가요? 이거를 썸네일에다가 좀 써야 되겠네요. 이런 밈을 하나 만들려면은 아이디어가 엄청 들어가야 되고 시간이 많이 투자가 돼야 되는데, 여러분들 보십시오. 실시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밈 이거 하나만 하더라도 삼만 원어치 값어치는 하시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소개시켜 드릴 거는 이미지 편집입니다. 이미지 편집을 하는 플러그인 서비스가 따로 있어요. 엣지가 최근에 업그레이드가 됐는데 그 업그레이드, 그 설명하는 업그레이드인데 여러분들도 업그레이드를 다 하셔가지고 편리하게 쓰십시오. 엣지를 쓰면은 여기는 엣지를 소개하는 웹페이지고 math 어, 시트입니다. 워드 시트인데 두 개를 동시에 띄워놓고 작업을 하실 수가 있는 이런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이미지를 편집을 해달라고 했거든요. 이 만두가 있는 부분을 잘라내 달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잘라내고 요만큼을 이렇게 해준 겁니다. 그 다음에 엣지에서 이 설명하는 부분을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서 다운을 받으면 한 메가예요. 근데 이게 외부로 끌고 와서 용량이 줄어든 겁니다. 그래서 천이십사로 조정을 해달라고 해서 크기를 바꿨고요. 약 영 점 사 킬로바이트 정도로 스케일링을 시켰고, 그 이미지를 두 배로 늘려달라고 하니까 이 이미지를 다운을 받으면 약 삼 메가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욕심이 나서 어디까지가 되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계속 upscaling을 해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배로 늘리는 작업을 해달라고 하니까 요청하신 이미지 크기가 에디터가 제공할 수 있는 이미지 최대 용량을 초과하는 것 같아요. 이 정도까지 테스트를 해봤어요. 그다음에 이런 게 가능하고 좌우로 회전도 됩니다. 단점은 직접 uploading을 시킬 수는 없고 링크 주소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가지고 uploading을 시켜야 되니까 현실적으로 이용하시지는 않는데, 이런 기능이 있으니까 한번 활용을 해보시라는 측면에서 이 정도까지 지피티의 기능이 진화되고 있다, 발전이 되고 있다는 부분을 소개하기 위해서 한 겁니다. 그리고 신기술 검색하는 부분도 해달라고 하면 검색을 해줍니다. 그리고 링크를 누르면은 바로 GitHub의 페이지로, 관련되는 페이지로 넘어가서 검색 기능으로서 GitHub의 최신 기술들이 많이 발표가 되고 있으니까 찾는데 도움이 주는 플러그인 서비스도 있습니다. GitHub 전용으로 나와 있는 그런 부분도 있다는 것을 소개시켜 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음성 대화 기능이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오디오북으로 만들기 위해서 한번 응용을 해보면 어떨까 하고 테스트를 했어요. 테스트를 했는데 텍스트 문자로를 오디오 신호로 바꿔주는 건데 아직까지는 코딩에 문제가 있고 서버에 문제가 있는지 잘 되지를 않았어요. 일단 요거는 안정화가 덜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음성 파일을 직접적으로 제공할 수 없습니다. 스피치키라는 플랫폼 다운에서 다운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는 봅니다. 나중에 가입하고 하면 되니까 여기까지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고 이런 기능도 있다는 거고, 마지막으로 썸네일에서 했듯이 삼백 페이지 분량의 책을 하루 만에 만들 수 있다는 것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돈 하나도 들이지 않고 인공지능을 소개하는 책자를 만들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무료로 배포해드리면 좋지 않을까 하는 아이디어가 생각이 나서 소개를 시켜드리는 겁니다. 이 정도로 파워풀하다. 아이디어만 있으면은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삼백 페이지 책 한 권을 만드는 것도 뚝딱 만드실 수가 있다는 인공지능의 놀라운 능력을 소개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여기에는 웜이라는 책을 찾아주는 기능과 퀘스트라는 질문을 해주는 기능, 그리고 키워드를 찾는 기능 세 가지의 플러그인을 조합을 했어요. 세 가지를 조합을 해서 내가 책 한 권을 만들어 보겠다라는 아이디어를 낸 겁니다. 제가 쓴 거는 인공지능에 관한 책을 만들고 싶어라고 질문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세 개의 플러그인 중에서 키워드 익스플로러를 구동을 시켜서 키워드 열 가지를 만들었습니다. 퀘스트 메이트가 추가로 작동을 해서 책 작성에 대한 퀘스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퀘스트로 질문을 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을 제공을 했어요. 지가 알아서 한 겁니다. 템플릿을. 그럼 여기 가시면은 템플릿을 가지고 쉽게 작성할 수 있는 부분을 퀘스트를 만드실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부분은 다음에 소개를 하기로 하고요. 다시 넘어와서 챗지피티가 물으니까 관련되는 참고할 만한 생성 인공지능과의 대화라는 책을 추천을 해줬어요. 책 작성에 도움이 될 것이다 추천을 해준 겁니다. 그리고 인공지능에서 키워드에 대해서 내용을 만들어줘 막연하게 질문을 했어요. 그러니까 네 줄 다섯 줄 정도밖에 설명이 안 나오는 거예요. 두 페이지밖에 안 되잖아요. 다시 메인 키워드 내에 소 키워드를 열 개 정도씩 만들어줘 하니까 얘가 작동을 해서 키워드 익스플로러가 작동을 한 다음에 열 개는 아닌데 여덟 개씩의 소 키워드를 만들어 줬습니다. 근데 내가 여덟 개밖에 안 해서 다시 해서 열 개를 제시했으니까 열 개의 키워드에 대한 소 키워드도 열 개씩을 작성해줘 하니까 여덟 차례에 걸쳐서 작업을 했는데 열 개는 안 만들어주고 역시나 여덟 개의 소 키워드를 만들어줬습니다. 한 개의 주 키워드에 대해서 소 키워드 여덟 개를 만들어 줬으니까 쭉 내려가면은 개의 이제 소 키워드가 생긴 겁니다. 이것만 하더라도 한 키워드에 한 페이지만 하더라도 팔십 페이지짜리 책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네 페이지 정도로 생각을 하고 이천 자 정도로 세부 내용을 작성해 달라고 했습니다. 이 작성을 해보겠다고 했는데 이 한 페이지 정도밖에 작성이 안 된 거예요. 그래서 다시 질문을 했습니다. 글자 수의 제한에 관계없이 한 섹션으로 이어서 작성해줘 이렇게 하니까 쭉 작성을 해줬는데 여기도 짧아요. 이렇게 하나의 소 키워드의 한 페이지 물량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수고는 했는데 소 키워드 한 개당 이천 자 정도를 작성해 줘야 해 라고 하니까 쭉 제법 길게 소 키워드에 작성해 줬는데 이 부분을 네이버에 글자 수 계산을 하는 쪽에다가 글자 수를 제가 조사를 해봤습니다. 글자 수를 조사를 해보니까 글자 수가 구백구십팔 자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 자밖에 이천 자로 만들어 달라. 구백구십구, 여덟 자밖에 안 되니까 더 상세하게 이렇게 긴 내용을 만들어 줬습니다. 이 부분을 보여드릴게요. 인공지능의 장단점이라는 하나의 소 키워드입니다. 팔십 개 중에 하나의 소 키워드에 대해서 뭐 양이 많다고 좋은 책은 아닙니다만 일단 여러분들께 방대한 작업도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다는 내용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예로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그래서 공백을 제외하고 천팔백십일 자니까 어진 에이포 용지로 네 페이지가 되지 않을까. 책 사이즈로 기준으로 하면 네 페이지가 충분히 될 것 같은 양으로 소개를 해줬습니다. 여기에서 네 페이지 정도가 나오면은 팔십 개의 소 키워드니까 삼백 페이지짜리의 책이 하루 만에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 플러그인 서비스가 지금 무료입니다. 좌측 상단에 보시면 무료고 사용량이 지금 전혀 없습니다. 요금 폭탄에 대해서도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되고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카카오톡이 오백만 명의 가입자가 될 때까지는 수백억의 투자비가 들어가도록 투자만 하-, 했잖아요. 그 이후에 수익을 올리게 된 겁니다. 그렇듯이 향후 한 일 년, 일, 이 년은 이 플러그인 오픈에이아이의 플러그인 서비스를 이용을 하는데 개발하는 사람들이 다 비용을 부담하는 쪽으로 되지 않을까. 많은 이용자를 모아야 사업이 되니까 그때까지는 무료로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삼만 원에 직원을 하나 채용하신다고 생각하면은 비싼 게 아니죠. 책을 한 권 펴는데 작업을 하는 사람을 채용을 한다고 하면 삼만 원은 돈도 아니죠. 거기에 아마 몇백만 원, 천만 원, 이천만 원 들어가야 될지도 모르는 작업에 단돈 삼만 원에 그것도 하루 만에 책을 만드실 수 있다는 겁니다. 좋은 서비스니까 반드시 지피티 포를 월 삼만 원을 구해받지 마시고 사용을 하셔서 메가트렌드의 선구자로서 크리에이터로서 밝은 미래를 함께 만들어 가실 수 있는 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새로 나오는 기능들만 해도 하루에 수십 개씩 쏟아질 것 같으니까 다용 활용해보고 응용해보고 소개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은 더욱 힘내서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